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2강 중세 후반 중세 유럽 사회가 변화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중세라는 시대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었어요. 먼저 중세라는 시대가 어떤 특징을 가지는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중세라는 시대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었었냐? 중세 같은 경우에는 우선 무슨 사회적인 제도를 중심으로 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바로 봉건제를 중심으로 하는 사회였다라는 것 우리가 살펴봤었고요. 그리고 또 중세라는 것이 또 어떤 종교를 중심으로 하고 있었을까요? 서유럽의 중세가. 그렇죠. 바로 크리스트교를 중심으로 하고 있었다라는 거 여러분들 잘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중세라는 것은 특징이 두 가지가 있다. 뭐가 있다? 크리스트교를 중심으로 하고 봉건사회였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세요. 중세는 뭐였다? 오케이. 기억하겠죠? 두 개 잘 기억하시고요. 그렇다면은 중세 후반이 돼서 중세 유럽 사회가 변화한다고 하면 결국에 무엇이 무너져가는 과정을 우리가 살펴볼 것인가요? 그렇죠. 바로 중세의 이 봉건제와 크리스트교 중심의 어떤 사회, 이런 것들이 조금씩 무너져 내려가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로 내려가서 먼저 처음으로 살펴볼 거는 그 크리스트교 중심, 신 중심의 사회, 교황이 힘을 가지는 종교 권력이 힘이 컸던 그 시대가 무너지는 거를 십자군 전쟁을 통해서 살펴보고, 뒷장에서는 우리 도시가 성장하면서 장원이 해체되고 점차적으로 봉건제가 해체되어가는 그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십자군 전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군 전쟁. 십자군 전쟁 같은 경우에는 왜 일어났을까? 그 배경을 먼저 보겠습니다. 첫 번째, 11세기 서유럽 사회가 안정됐고 농업 생산력 및 인구가 증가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생각을 해봐요. 서유럽이 원래는 막 게르만족 이동하고 하면서 또 막 정신 없었어요. 막 로마 무너지고 하면서 막 훈족 쳐들어오고 하면서 막 정신이 없었단 말이야. 근데 얘네들이 점차 이 서유럽 사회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조금씩 이 안정되는 모습을 보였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농업 생산력이나 인구나 이런 것들이 같이 증가를 하게 됐던 거죠. 근데 한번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들. 돈이 있고, 여러분들 막 돈이 엄청 많고 막 힘이 생겼어. 야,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뭐 할 거예요? 돈 있으니까 집에만, 돈 나 지키고 집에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니죠. 야, 돈 쓰고 팡팡 쓸어 다녀야지. 야, 힘이 있으니까 또 힘 자랑하러 다녀야지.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유럽이 안정되고 그러니까 얘들이 대외로, 바깥으로 뻗어나가고 싶다 이 생각을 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바깥으로 바깥으로 뻗어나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그게 첫 번째 배경이다. 두 번째 배경은 뭐냐면요. 바로 셀주크 튀르크, 우리가 나중에 살펴볼 이슬람 세력입니다. 셀주크 튀르크 이슬람 세력이 예루살렘, 예수가 탄생했다고 여겨지는 곳이죠. 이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또 비잔티움 제국을 위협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슬람 세력이 커져가지고 점차 커져가지고 이 셀주크 튀르크가 와서 이 비잔티움 제국을 위협을 하고 또 예루살렘을, 여기 있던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하니까 이제 힘들어진 거예요. 기독교에서 크리스트교 세력이. 그래서 11세기 후반이 되면은 이슬람 세력인 셀주크 튀르크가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크리스트교의 성지순례를 금지하자 그 바로 옆에 있었던 비잔티움 제국의 황제, 그러니까 크리스트교의 짱이기도, 그러니까 여기 그리스 정교의 짱이기도 하죠. 이 비잔티움 제국의 황제가 로마 교황에게 SOS를 치는 겁니다. 아, 마 우리 형제 아닙니까? 우리 같은 로마 출신 아닙니까? 하면서 도움을 요청을 했던 거죠. 도움을 요청을 해서 로마 교황에게 도움을 요청했어요. 자, 그 도움 요청을 받은 로마 교황이 어떻게 했을까? 가만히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쟤네를 도와줘서 이득 볼 게 뭐가 있지? 라고 생각을 해봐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도움될 게 있겠네? 여차하면은 우리가 이번에 비잔티움 제국 도와주면은 나중에 비잔티움 제국한테 우리가 뭐라도 요구할 수 있지 않을까? 우리가 또 콧방귀에 좀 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참에 우리의 힘을 키울 수 있는 기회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또 뭐 제후나 뭐 기사들 뭐 이런 사람들, 원래 얘네들은 싸우는 사람이잖아. 드디어 나의 힘을 보여줄 때가 왔군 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또 상인들은 이참에 저기까지 뭔가 우리의 세력이 커지게 되면 저쪽에서 무슨 물건, 저쪽에다 무슨 물건을 갖다 팔 수도 있겠네? 우리 시장이 커질 수도 있겠네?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또 농민들 같은 경우에도 따라가 보는 거예요. 야, 내 종교적인 열정. 아, 여기서 싸움 잘하면 나도 좀 출세할 수 있으려나? 나의 종교적인 열정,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여러 가지 합쳐져서 종교적인 열정과 세속적인 이익이 합쳐지면서 온 서유럽 사람들이 같이 이 십자군 전쟁에 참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에서 로마 교황이 이슬람 세력으로부터 예루살렘을 되찾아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전쟁을 호소했고, 그러면서 1096년에 이 전쟁이 시작을 하게 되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쟁의 전개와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쟁이, 십자군 전쟁이 무려 8차례에 걸쳐서 170년 동안 진행이 됩니다. 굉장히 길게 이어졌죠. 그래서 왜 이렇게 길어졌는지 그리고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이 십자군 전쟁 초기에는 1차 때만 딱 뭐 하냐면은 그 성지 예루살렘을 점령하는 데 성공을 해요. 1차 때 보시게 되면은 1차 때 이렇게 막 출발을 해가지고 와 하고 와서 예루살렘을 점령을 했다. 1차 때는 성공을 해요. 근데 그게 유일한 정복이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예루살렘에 뭘 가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제대로 뭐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하지 못합니다. 왜? 이슬람 세력, 셀주크 튀르크가 너무 셌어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초기에는 성공을 하기는 해요. 근데 시간이 갈수록 전쟁은 성지 회복이라는 본래 목적에서 벗어나 세속적 이익을 중시하는 모습을 보였다. 즉 종교적인 이런 목적, 예루살렘을 되찾겠어 이게 아니라 돈, 권력, 정치력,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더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4차 십자군 같은 경우에는 그 별명이 웃긴데요. 단 한 번도 이교도와 싸우지 않은 십자군. 이교도는 크리스트교가, 그러니까 이슬람교 사람들을 그 이교도라고 보면 되는데요. 단 한 번도 이교도와 싸우지 않은 십자군. 그게 제4차 십자군이에요. 잘 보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이랑 연결이 되는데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 4차 십자군 있죠. 파란 색깔, 청록 색깔. 이거 있죠. 청록 색깔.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출발이야. 이야 하고서 어디로 가? 이야 오 하고 어디로 가? 콘스탄티노폴리스로 와버립니다. 얘들이 갑자기 돈, 그러니까 전 애들의 목적 자체가 십자군, 그러니까 뭐 진짜 십자가, 뭐 종교를 위해서 이런 게 아니라 콘스탄티노폴리스에서 한탕 해야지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어떻게 하냐? 얘들이 이야 출발해가지고 콘스탄티노폴리스로 가버립니다. 그래서 같은 크리스트교 세력, 심지어 그러니까 동로마 제국이 십자군을 도움을 요청했잖아요. 그래서 갔는데 도움을 요청해서 간 애들이 오히려 어딜 때린다? 콘스탄티노폴리스, 동로마 제국의 수도를 때려버려서 점령까지 해버립니다. 그래서 동로마 제국이 일시적으로 멸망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정신이 아찔해지는 뇌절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4차 십자군은 오히려 같은 크리스트교 세력을 때렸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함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에 이렇게 산으로 가다가 어떻게 됐냐? 결국 십자군 전쟁은 성지 예루살렘을 회복하지 못한 채로 실패로 끝났다. 무려 170년 동안 전쟁을 해놓고 아무것도 얻은 게 없었다. 생각을 해봐요. 근데 십자군, 뭔가 십자가, 우리 종교적인 힘에 따르면 뭐든지 성공할 것 같아가지고 사람들이 나섰을 거 아니에요. 우리 신이 우리 지켜줄 거야 이러면서 갔잖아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졌죠. 그럼 사람들의 어떤 그 신앙심이나 교황에 대한 어떤 믿음, 교황에 대한 충성심 이런 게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다 줄어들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교황의 권위가 십자군 전쟁이 끝나고 나면서 떨어지게 되었다. 그리고 또 제후와 기사 세력도 얘들 실컷 가서 열심히 싸웠잖아요. 근데 맨날 졌어. 얻은 게 뭐가 있어요? 얻은 게 없죠. 그러면서 얘들도 힘이 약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쟁을 주도한 교황의 권위는 크게 떨어졌고 전쟁에 참여했던 제후와 기사의 세력도 약화되었다. 라고 하니까 뜻밖의 어떤 사람이 이득을 봤어요. 생각해봐요. 교황의 권위가 떨어졌어. 그러니까 종교적 권위가 떨어지면 세속 권위가 높아지겠죠. 세속 권위의 짱이 누구였어? 왕, 황제 이런 사람들의 힘이 높아지게 되었다. 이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또 뭐가 있어? 제후와 기사 세력이 줄었네. 봉건제 아래에 있던 제후와 기사 세력의 힘이 줄어들었어. 그러면 상대적으로 자기 아래 사람의 힘이 약해졌어. 그러면 누가 힘이 세진다? 또 왕권의 힘이 강해지게 되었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왕권은 강화되게 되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십자군 전쟁의 영향으로 교황의 권위가 약해지고 제후와 기사 세력이 약해졌고 상대적으로 왕권이 강화되었다라는 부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상공업이 발달하고 이탈리아 도시들이 번영하였다라는 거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쟁 과정에서 지중해를 통한 동방과의 교역이 활발해지자 상공업이 발달하고 이탈리아 도시들이 번영하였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보세요. 어쨌든 전쟁을 하는 과정에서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겠죠. 사람이 왔다 갔다 하면 뭐도 왔다 갔다 할까? 물건들도 같이 왔다 갔다 하겠죠. 물건들도 어디를 통해서? 이 지중해를 통해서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지중해를 통한 어떤 원거리, 그러니까 장거리 교역 이런 게 굉장히 발달을 하게 되겠죠. 지중해에 있는 나라 어떤 나라들이 있어요? 그렇죠. 이런 이탈리아 같은 나라들이 있겠죠. 이런 나라들이 그래서 굉장히 성장을 하게 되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공업이 발달했고 이탈리아 도시들이 번영을 하게 되었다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베네치아 또 뭐 있어? 여러분들이 잘 아는 뭐 제노바 뭐 이런 나라들이 다 그런 과정에서 발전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슬람과 비잔티움 세계의 문화가 전해져 서유럽 문화가 발전하는 계기가 됐다라고 하는데요. 이슬람 문화 여기 있었어. 그리고 비잔티움 제국 문화 여기 있었어. 근데 그것들이 전쟁하는 과정에서 또 왔다 갔다 하면서 사람이 오고 가면 뭐도 오고 간다? 문화도 오고 가겠죠. 그래서 이 문화적인 교류가 이어지게 되면서 서유럽 문화에 아주 그 당시에는 선진 문화였던 이슬람 문화와 그리고 비잔티움의 로마, 그리스, 뭐 비잔티움 문화 이런 것들이 전해져 오게 되면서 다시금 그 신중심의 중세였는데 뭔가 새로운 우리 땅에 옛날에 로마 문화가 있었네, 그리스 문화가 있었네, 이슬람에서는 막 화학이 발전했네, 이런 거, 이런 과학기술이나 의학 이런 것들이 서유럽으로 들어오게 된 겁니다. 자연스럽게 나중에 이 문화들이 부활하게 되는 어떤 사건에 어떤 시대적인 배경에 영향을 주었다? 르네상스에 영향을 주게 되겠죠. 아, 그렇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에 장에서 뭘 살펴봤냐면은 이 십자군 전쟁의 과정에서 교황의 권위가 약해지고 상대적으로 왕권이 강해지는 이 중세의 어떤 특징이 하나 뒤집어지는 그런 일을 살펴봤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도시의 성장과 장원의 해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가 어떻게 성장을 했을까 보시게 되면은 11세기 유럽의 농업 생산력이 향상되면서 잉여 생산물이 어떻게 됐을까? 점차 증가되게 되었다라는 거죠. 잉여 생산물, 그러니까 남는 생산물이 점차 잉여 생산물이 증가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남는 게 늘어났어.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 만약에 농사를 지었다고 쳐요. 농사를 지었는데 남아. 내가 먹는 양은 요만큼인데 이만큼이 남았어. 뭐 어떻게 할 거야? 나머지 이만큼은 갖다 버릴 거야? 아니겠죠. 어떻게 할 거야? 갖다 팔아야겠죠. 이거 파는 데를 뭐라 그래? 우리가 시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옛날 같은 경우에는 내가 요만큼 생산하면 요만큼만 먹으니까 따로 내다 팔 게 별로 없었어. 근데 내가 이제 이만큼 생산하는데 요만큼만 먹으니까 내다 팔아야겠죠. 그 내다 파는데, 즉 시장이 이걸 교환하기 위한 시장이 등장하였고, 또 시장을 중심으로 상업과 수공업이 발달하면서 뭐가 만들어졌을까? 시장을 중심으로 또 상업도 발달하고 또 시장에서 갖다 팔아야 되잖아. 뭐 무기 같은 것도 팔 수 있겠고 농기구도 팔 수 있겠죠. 이런 수공업 같은 게 발달하니까 결국에 그런 것들이 하나 상업과 수공업이 발달하게 된 뭐가 성장을 했을까? 그래서 도시가 성장을 하겠다 했구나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죠. 우리 앞에서도 봤겠지만 무슨 전쟁? 십자군 전쟁을 하는 과정에서 어떤 바다? 지중해를 중심으로 한 원거리 무역이 활발해지면서 도시가 더욱더 발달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물의 도시 베니스, 즉 베네치아가 이때 발전을 했구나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성장한 도시들은 나중에 성장을 하면서 원래는 이 도시들도 옆에 보시면 알겠지만 원래 도시들도 봉건 영주들의 지배를 받았었어요.
근데 봉건 영주들의 지배를 받으니까 막 이게 제대로 뭔가 이 상업이나 수공업이 발달하기에 어려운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야, 영주야, 내가 영주님, 우리가 그냥 돈 잘 벌어요. 우리 돈 잘 버니까 돈을 이만큼 줄게요. 그러니까 우리 좀 자유롭게 가만히 둬요. 자치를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자치권을 주세요라고 얘기를 해요. 돈 주고 혹은 가지고 영주한테 가지고 영주님, 영주님, 자치권을 주지 않을래요? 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런 무력이나 혹은 경제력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그 자치권을 획득했다. 그래서 도시가 발달하는 과정에서 도시에 거주하는, 도시에 사는 시민들이 계층이 성장을 하게 됐고 또 영주에게 무력으로 저항하거나 돈으로 자치권을 획득하기도 했다라는 것 보시면 되겠습니다. 점차 봉건 영주들의 손에서 조금씩 조금씩 이 도시가 떨어져 나가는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거고요. 또 잘 있던 이 장원들도 해체되게 됩니다. 장원이 뭔지 헷갈리면 우리 봉건사회 배웠던 거, 우리 주종관계와 봉건 장원제 이런 거 살펴봤죠? 거기서 다시 복습해 보시고요. 이 장원이 해체되는 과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원이 해체되는 과정, 왜 해체됐냐? 먼저 첫 번째, 화폐 사용이 발달을 했다라는 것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폐 사용이 발달을 했습니다. 그 자세한 내용은 밑에 보시면 되겠는데, 왜냐면요, 여러분 상공업이 발달을 했어요. 이제는 좀 막 그냥 뭐 그냥 뭐 쌀 한 가마니 살게요, 쌀 한 박스 살게요, 뭐 이 정도가 아니야. 막 해갖고 쌀 100톤 살게요, 막 해갖고 막 엄청 사가고, 예, 이건 뭐 이만큼 살게요 해갖고 엄청 사가요. 근데 이거 살 때마다 물물 교환으로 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물물 교환으로 아, 저 다이아몬드를 사고 싶어요. 그러면은 쌀 100톤을 가져오세요. 와, 여기 가져왔습니다 하면서 막 교환을 하면 너무 힘들겠죠, 교환하기가. 그러니까 시장에서 교환하기 편리하게 하려면 결국에 뭐가 필요하다? 뭐가 필요하다? 돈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화폐를 사용하게 된 거예요. 화폐가 발달하게 된 거예요. 이제는 사람들이 서로서로 요 종이, 예를 들어서 요 종이가 10,000원짜리라고 쳐요. 이 10,000원짜리는 쌀 100kg의 가치를 가지고 있어. 쌀 100kg에 10,000원이야. 그래서 요걸 주면은 그냥 종이를 주는 거지만 사람들은 뭐라 생각해? 아, 이건 쌀 100kg이야 라고 믿고 서로 교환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화폐겠죠. 그래서 그런 화폐 사용이 활발해졌다. 왜? 상공업이 발전하니까. 도시에서 물건을 사려면 화폐가 필요했는데 이 영주들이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 예전에는 농노들이 일주일에 뭐 3일씩 와가지고 농사 지어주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러면 쌀 얻어가지고 그 쌀로 먹고 살고 뭐 군대 키우고 이렇게 했었는데, 점점 이제 도시에서 물건을 사려면은 이 쌀 이게 필요한 게 아니라 돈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 아예 농노들한테, 야, 농노들아, 농노들아, 쌀 말고 그냥 돈으로 갖다 줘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돈으로 갖다. 그러니까 노동력 대신 화폐로 세금을 내. 그러니까 일주일에 몇 번씩 영주를 위해 강제로 노동할 필요 없이 그냥 정해진 양만큼의 화폐만 내면 너네들 오케이야. 그러니까 너네들 귀찮게 와서 일주일에 몇 번씩 일하지 말고 돈 벌어가지고 화폐만 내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근데 우리 배웠잖아. 농업 생산력이 어떻게 됐다? 높아졌다고 했죠. 그러니까 농노들이 좀 자유로워지는 거야. 이만큼 벌어가지고 그냥 요만큼만 돈으로 바꿔갖고는 세금 내고 나면은 자유로운 거야. 그냥 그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더 자유로워졌고, 심지어는 농노들 중에 돈 이만큼 벌어가지고 영주님 저희 그냥 돈 일시불로 그냥 쫙 이만큼 낼게요. 그러니까 우리 자유롭게 해주세요. 그럼 영주가 오케이 해줬던 거예요. 그래서 아예 영주들이 화폐를 받고 농노를 해방시켜 주기도 했어요. 그래서 화폐가 발달하면서 점점 농노의 숫자는 어떻게 됐을까? 줄어들게 되었죠. 알겠죠? 그래서 봉건제, 이 장원이 점점 더 무너져가는 걸 봤을 거고, 그리고 결정타가 있었어. 이때 당시에 최고의 최악의 이 전염병이 있었다. 뭐가 있었을까? 흑사병이라는 게 있었어요. 흑사병. 흑사병이 14세기 중엽에 유행하면서 무려 유럽의 인구가 몇 명이 줄었을까? 유럽의 인구가 3분의 1이나 줄어버렸던 겁니다. 3분의 1이나 줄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영주 입장에서는 근데 3분의 1이 줄면은 농노가 3분의 1이 적다고 생각을 해봐요. 대충 평균적으로. 그럼 영주 입장에서는 이제 농사 짓기가 힘들겠죠. 게다가 지금 남은 이 농노들이 갑자기 도망이라도 간다고 쳐봐봐. 혹은 남은 농노들이 막 너무 힘들어요, 죽을 것 같아요 해서 쓰러진다고 생각을 해봐봐. 그럼 영주는 손해보는 거잖아. 그래서 어떻게 했어? 이 영주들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농노들 너네 이제 얼마 안 남은 거 잘 알아. 내가 너네 얼마 안 남은 농노들 잘해줄게. 세금도 좀 줄여주고 우리가 잘해줄게 잘해줄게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더 이 조금 생산력은 그러니까 농노가 적으니까 생산력은 줄어드는데 농노들의 어떤 처우나 이런 거는 굉장히 높아져가지고 이 영주들이 농노들을 데리고 있기가 힘들어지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할까? 농노들을 방출하는 거야. 약간 힘들어지는 거야, 영주들이. 그래서 흑사병 때문에 인구들이 줄면서 농민들의 지위가 향상되었고, 그래서 상대적으로 영주들이 이 장원을 유지하기가 힘들어졌다. 이러한 과정에서, 이런 흑사병의 과정, 그리고 화폐 사용이 발달하는 과정에서 유럽의 장원이 점차 해체되어 갔구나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내용인데 여러분들 몇 번씩 한번 돌려보면서 이해해 보세요. 그 다음, 자, 그래서 이런 여러 앞에서 있었던 일과 방금 있었던 일, 요걸 종합해가지고 볼게요. 봉건제가 무너지는 거를 교황권의 쇠퇴와 왕권 강화 종합해 보겠습니다. 교황권의 쇠퇴, 일단은 무슨 원정? 십자군 원정을 하면서 교황의 권위가 어떻게 됐을까? 뚝 떨어졌겠죠. 야, 십자가만 있으면 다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신만 믿으면 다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야, 교황만 믿으면, 교황만 충성하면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그래서 교황의 권위가 하락됐다. 그럼 거기다가 심지어 무슨 일도 있었냐. 그러니까 이렇게 되다 보니까 프랑스의 왕 중에 한 명이, 프랑스의 국왕이 한 명이, 어이 교황, 앞으로 우리 국가가 전쟁하고 해야 되는데 돈이 없어. 그러니까 성직자들한테도 세금을 매길게. 원래는 성직자들은 세금 안 냈거든요. 성직자들도, 프랑스 안에 있는 성직자들도 세금 내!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교황이 야, 네가 뭔데 감히 교황도 아니면서 네가 우리 성직자들한테 세금 내라 마라 하냐? 야, 이렇게 하면서 둘이 싸워요. 근데 어떻게 됐을까? 교황이 굴복을 하게 됩니다. 교황이 져요. 심지어는 왕의 부하였던 기사가 가가지고 교황을 쇠 장갑을 낀 상태로 교황 뺨을 날렸던 그런 사건도 있었어요. 진짜로 뺨을 날렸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교황이 그 충격으로 시름시름 앓다가 교황이 죽어버리는 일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교황이 결국에 프랑스 왕에게 굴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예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원래 로마에 있었던 교황청이 프랑스 왕이 야, 로마에 있지 말고 너 우리 프랑스로 와 해갖고 교황청을 아예 아비뇽이라는 당시 프랑스에 있었던 도시로 옮기는 일까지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비뇽 옮겨진 사건이 뭐라 하냐면 아비뇽 유수라고 하는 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비뇽 유수라는 사건으로 아예 교황청이 프랑스로 이동하게 되는, 교황이 국왕 밑에 있게 되는 그런 일까지 발생하게 되었다. 즉 뭐다? 교황권이 쇠퇴하게 되었다라는 거 아비뇽 유수와 함께 살펴봤었고요. 또 이제 왕권이 성장하는 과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와 영국이 중앙 집권 국가로 성장하게 됐다. 즉 봉건제의 반대말이죠. 봉건제는 지방분권인데 이제 왕의 힘이 강해지는 때가 왔다. 어떻게? 백년전쟁과 장미전쟁이라는 사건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년전쟁은 말 그대로 100년 동안 있었던 사건이에요. 사실 실제로는 100년보다 더 오래 있었어. 그 백년 전쟁을 하는 과정에서 14세기 중엽 프랑스와 영국이 프랑스 왕위 계승 문제를 두고 전쟁을 해요. 왜냐면은 영국이 이제 막 프랑스의 왕실과 결혼을 하게 되면서 영국 왕의 핏줄을 가진 사람이 프랑스의 왕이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프랑스 사람들은 왜 영국 사람이 와서 프랑스 왕 하려고 해? 하면서 전쟁이 일어났던 게 바로 백년 전쟁인데, 이 과정에서 프랑스가 승리하면서 이 원래는 이 프랑스 땅 안에 영국 사람들이 다스리는 땅이 여러 군데 있었어요. 그거를 이제 프랑스가 이제 다 통일을 하게 되면서 영국 땅 거의 없이 프랑스가 차지하게 되면서 그런 통일된 국토를 토대로 중앙집권 국가가 성장을 했구나 보시면 되겠고, 사실은 더 심화되게 되면은 더 재밌는 내용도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때 백년전쟁 때 활약했던 게 바로 여러분들이 한 번쯤 들어봤을 이 잔다르크라는 인물도 있었다. 수업 시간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국에서는 장미전쟁이라는 게 있는데요. 아까 백년전쟁이 끝난 뒤 왕위 계승을 둘러싸고 영국 내에서 귀족들끼리 전쟁을 하게 됐어요. 무려 30년 동안이나. 근데 이 과정에서 거의 모든 귀족이 전쟁에 개입하면서 긴 시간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여튼 둘 중에 누구는 이겨서 왕이 됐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 거의 모든 귀족들이 싸우다 보니까 거의 모든 귀족들이 몰락을 하게 되고 왕만 남은 거예요. 왕은 어부지리로 남게 된 거야. 그래서 봉건 귀족들이 몰락을 하게 되었다. 그러면 봉건 귀족들이 몰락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누구의 힘이 강해진다? 왕의 힘이 강해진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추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국과 프랑스에서 프랑스가 왕을 중심으로 하는 중앙 집권 국가로 성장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럼 종합해 보겠습니다. 중세라는 것은 특징이 있었어. 뭘 중심으로 해? 크리스트교, 신 중심이었다. 그리고 뭐 중심이었다? 봉건사회, 지방 분권적인 봉건사회였다. 근데 신 중심이었던 사회는 십자군 원정을 겪고 나면서 실패하고 나면서 교황이 권위가 약해지면서 무너지게 되었고, 또 어떤 거? 이 도시가 성장하고 장원이 해체되면서, 그리고 그러면서 이 봉건제가 몰락하게 되고, 또 백년전쟁과 장미전쟁을 겪으면서 중앙집권국가가, 특히 프랑스와 영국에서 중앙집권국가가 등장을 했구나라는 부분 여러분들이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었는데요. 여러분들 잘 이해가 안 되면 한 번쯤 내용을 더 들어보면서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